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임혜정입니다. 까꿍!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Are you ready? 인천시 캠프마켓 완전 반환에 철저한 대비 나선다.
너 내겐 커다란 의미.
칠월 십이일 캠프마켓과의 티에프팀을 구성해 운영해왔던 인천시. 캠프마켓 반환 후 공원 조성 추진 방향에 대한 인천시의 정책 기조는 시민의 의견을 반영하고 캠프마켓 팔십 년 역사를 보존하겠다는 것입니다. 오는 시월부터는 캠프마켓 공원 조성 추진 방향에 대해 캠프마켓 시민 공론화 작업과 아카이브 구축을 추진합니다. 최근 캠프마켓 내 건축물 조병창의 보존과 철거에 대한 상반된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했었는데요. D구역의 본격적 반환 이후 이와 같은 사회적 갈등의 양상은 더욱 확대될 우려를 낳았습니다. 이에 인천시는 그동안 캠프마켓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정리할 예정인데요. 특히 시월 진행되는 제사 회 캠프마켓 시민생각찾기 행사를 통해 상황이 진전된 캠프마켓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 수렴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시민의 생각을 찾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캠프마켓 시민참여단을 구성하고 시민 설문조사를 통해 향후 계획 중인 캠프마켓 역사 문화공원 조성 방향에 대한 시민들의 권고안을 수렴할 계획인데요. 올해 상반기에는 캠프마켓 아카이브 구축 방향 연구를 진행했다면 시월에는 캠프마켓 아카이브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을 발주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D구역 반환 완료 후에는 학예 연구사 등 전문 인력 증원을 추진하고 폭넓은 자료 수집과 체계적인 아카이브를 구축해 캠프마켓의 역사 문화 가치를 완성도 있게 조사할 예정입니다. 인천시는 캠프마켓 역사 문화공원 조성 완료 시 캠프마켓 역사관 건립과 연계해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아카이브 구축 관리에 나설 방침인데요. 아카이브 작업을 통해 시민들에게 캠프마켓 역사와 문화자산으로의 가치를 일깨우는 데 기여하고 이천이십이 년 완전 반환 후 이천이십팔 년까지 공원 조성을 마무리 지을 예정입니다. 인천 수돗물 새 명칭 공모로 더 새로워진다. 인천시가 더 깨끗하고 더 건강해진 인천 수돗물의 새 명칭을 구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공모합니다. 인천시는 지난 팔 일 수돗물에 대해 국제표준기구 식품안전경영시스템 국제인증을 취득했는데요. 이번 공모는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국제인증 획득으로 체계적인 위생관리, 식품안전관리를 통한 더 깨끗하고 더 건강해진 인천의 수돗물에 걸맞은 새로운 이름을 찾기 위해 진행합니다. 인천 시민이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고 인천시 홈페이지에 제출하거나 우편, 이메일로 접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얼른 참여하세요. 당선작은 전문성 있는 심사위원회 및 시민정책자문단의 심사, 그리고 온오프라인 시민투표를 거쳐 시월 십사일 시민대토론을 통해 선정될 예정인데요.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국제 인증을 획득한 깨끗하고 안전한 인천의 수돗물을 상징하는 이름, 인천 지역의 특성과 친근함이 우러나는 이름, 새로운 감각과 느낌으로 기억하기 쉬운 이름 총 세 가지 기준으로 심사합니다. 총 상금은 사백팔십만 원으로 입상작은 당선작 백만 원, 우수 각 이십만 원 상금이 지급될 예정인데요. 이번 공모로 새 명칭이 결정되면 새 명칭에 어울리는 비아이, 씨아이 등을 제작해 수돗물 홍보와 무라벨 병입 수돗물 등에 활용할 방침이라고 하네요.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차로 노란 신호등으로 전면 교체. 인천시가 어린이들의 안전한 보행 환경 조성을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추진합니다. 인천시는 인천경찰청과 협업해 관내 초등학교 등 백팔십칠 개교 교차로 삼백사십육 개소의 교통신호등을 노란 신호등으로 교체해 차량 속도 삼십 킬로미터 서행과 보행자 주의 환기 등 안전한 교통환경을 조성할 예정인데요. 이를 위해 인천경찰청은 삼, 사월 사전조사 실시, 인천시는 유월 현장조사를 진행해 초등학교 여든다섯 개교, 교차로 이백사십 개소, 유치원 등 백두 곳 교차로 백육 개소에 총 이십육억 원을 들여 노란 신호등으로 전면 교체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인천 나이스! 그동안 인천시는 민식이법과 관련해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안전시설 확충을 위해 앞장섰는데요. 이십 년 십육억 원, 이십일 년 삼십팔억 원 등 국비를 지원받고 작년에는 삼십오억 원을 투입해 교차로 칠십삼 개소, 올해에는 총 사업비 팔십일억 원 중 오십오억 원을 집행해 무신호 횡단보도 교차로 백이십육 개소의 교통신호기 설치 사업을 추진합니다. 인천시는 사고 위험이 높고 설치 민원이 많이 발생하는 초등학교부터 우선 교체하고 유치원 등은 연말까지 예산 범위 내에서 순차적으로 교체할 수 있도록 오는 구월부터 착공하고 십이월까지 노란 신호등 교체 공사를 준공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노란 신호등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차로 사백십 개소 오십사 퍼센트에서 칠백오십육 개소 백 퍼센트 확대 설치됨에 따라 차량 운전자와 보행자의 시인성이 대폭 향상돼 보호구역 식별이 편해집니다. 그 밖에도 스마트 횡단보도, 실시간 음향신호기 등의 교통신호 시설물 설치 운영으로 과속주행, 신호 위반 관행을 개선해 등하굣길 어린이들의 안전한 보행 환경이 기대됩니다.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인천시 딱 맞는 주거복지 서비스 안내한다. 인천시 광역주거복지센터 누리집 운영에 최신 주거복지 정보 이십사 시간 제공, 상담 서비스 제공한다. 살만 나네. GS25 시니어드림스토어 인천 일 호점 개점, 편의점 직접 운영 참여 등 민간형 노인 일자리 개척해 어르신 경제적 자립, 활기찬 노후생활 지원한다.
행복이 가득. 인천시 안전하고 쾌적한 도로 환경 조성한다. 포트홀 등 노면 상태가 불량한 도로 정비를 위해 전면 대비 백사십 퍼센트 증액된 예산 편성했다. 안전 걱정 없네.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